근데 11번이나 하셨어요? 락 1100은 살인마 지옥맵이네. 그 살인마 지옥맵을 그립다고 하시다니. 아, 또 너스야?
또 너스야?
이번에 다른 너스네?
너 일로 따라와봐.
저 고른 듯?
안 걸렀죠? 따라와, 따라와. 이 자식 따라와.
고른 게 아니고 집에 쫓아오고 있었네?
계속 쫓아오고 있죠? 에이, 안 맞죠, 안 맞죠, 안 맞죠?
야, 용 쓴다, 너스야, 씨.
거기가 아닙니다. 아, 너스님, 계속 따라와요. 살려줘요, 너스님. 살려줘요.
현란한 드리블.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현란한 드리블.
근데 발전기도 안 돌아가지. 왜 안 돌아가지?
발전기가 왜 안 돌아갈까?
아니, 이거 발전기 왜 안 돌아가? <laughs> 아니, 이거 한 개 돌아갈 시간 아닌가?
어, 돌아왔다. 거기가 아닙니다, 너스님.
한 개 돌아갔고.
이쪽이에요, 이쪽.
너스야, 빡치지?
이쪽이에요.
두 개. 한 대. 야, 세 개 돌아갈 때 한 대 때렸어, 씨야. 멍청한 놈.
아이고, 안 맞죠, 안 맞죠. 그런 거 안 맞아요. 나 돌렸나? 아니죠.
야, 이걸 잡아보겠다고 끝까지 쫓아오는 거 봐. 뭐하는 애야, 쟤?
뭐 하는 걸까?
아니, 이런 걸 씨발 유튜브 각으로 올려야 되는데, 이거.
여러분들은
아씨.
지금 너스 상대로 5발전기 어그로를 보고 계십니다. 아, 감격이다, 진짜.
아니, 이럴 때.
응, 유튜브 가고 올리고 있어. 오! 오!
4개.
이게
아, 씨발, 아쉽다. 하나 남았는데. 아, 이걸 못 버텼네. 씨. 아.
좀 안타깝다. 아.
아, 근데 계속 돌려요, 그냥.
5발전기 어그로 컷!
끝났네.
아주 좋아요. 5발전기 어그로.
출구 그냥 열어도 돼요. 그냥 열고 나가도 상관은 없어요.
열려 있어야 될 출구가 왜 안 열려 있는 거지? 뭐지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열려 있어야 될 출구가 안 열려 있어. 얘 망했죠? 이거 나의 시나리오가 아닌데? 어허, 이거 뭐지?
아, 너무 멀다, 근데 출구까지.
솔직히 이거 나간 건데 인정하십니까 여러분들? 이거 원래 나간 거예요, 원래라면은. 근데 안 열렸었어 출구가. 망했어요. 그래서 원래라면 나가야 되거든요 이거.
아씨.
원래라면 이거 나갔어요.
아이씨, 저 매구야.
근데
그 길을 틀어막고 있으면 어떡해. 아, 나가세요, 그냥. 저 죽어도 되니까 나가세요.
죽어도 되는 게 아니고 죽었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실 수 있나, 근데?
너스 상대로 5발전기 어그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